네. 안녕하세요. 팜 프로젝트 경진대회에 참여하게 된 미래의 도비들입니다. 저희 팀의 프로젝트는 OCR과 이미지 검색을 사용한 검색 엔진 강화 모듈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웹 서비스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저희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웹페이지에 사진을 업로드하면 출처가 찾아지는 어플리케이션으로 우선 사용자가 저희가 제공하는 웹사이트에 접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접속해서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HTML 캔버스를 활용해 원하는 부분만 이미지를 crop하게 됩니다. 그 뒤 검색을 요청하게 되면 OCR 엔진으로 사진 내의 문장을 추출합니다. 추출한 문장은 BERT 모델을 통해 광고를 필터링하여 필요한 문구만 남겨둡니다. 또한 업로드한 이미지에서 Faster RCNN 모델로 텍스트가 아닌 이미지를 또한 추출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저장된 이미지와 텍스트 데이터를 검색 엔진에 넣고 유사한 URL을 제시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웹사이트에는 해당 사용자에게 이미지와 가장 관련된 URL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네, 우선 저희는 시연을 위해 블로그에 있는 한 캡처 이미지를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캡처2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게 되었고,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웹 서비스인 URL Finder의 파일 선택을 통해 저장한 캡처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Load 버튼을 누르면 저희가 선택한 이미지가 화면에 뜨게 되고, 이 화면 이미지 중 저희가 필요로 하는 부분만을 crop합니다. 이때 crop 버튼을 누르면 저희가 crop한 부분만 이제 다시 사이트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URL 검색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앞서 저희가 설명드렸던 방식으로 URL이 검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업로드한 이미지에서 이미지와 텍스트 정보를 추출하고 이와 가장 유사한 결과를 갖는 URL이 출력되게 됩니다. 생성된 URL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최종적으로 반환되는 이 URL은 이제 저희 캡처 이미지와 같은 뉴스를 보여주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서비스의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